여러분, 은퇴 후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고 계신가요? 처음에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느껴지지만 전문가들은 60대 이후 집 안 생활만 지속하면 건강과 안전 모두 큰 위험이 된다고 경고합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 여러 가지를 통해 집 안 생활로 생길 수 있는 위험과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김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김 선생님은 은퇴 후 혼자 살며 외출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집에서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지만 어느 날 부엌에서 발을 헛디디며 넘어져 허리를 심하게 다쳤습니다. 혼자 있었기 때문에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없었고 몇 시간 동안 바닥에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결국 병원에 입원하며 회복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층은 근력과 균형 감각이 감소해 작은 사고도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충분한 조명, 손잡이 설치, 낙상 감지 센서와 같은 스마트 장치 활용은 필수입니다. 또한 하루 30분 정도 가벼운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낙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박 여사의 이야기입니다. 박 여사는 은퇴 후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보내며 외부와의 접촉이 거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있는 생활이 편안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로움과 불안을 느끼고 결국 병원에서 우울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사회적 고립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위험까지 높입니다. 전문가들은 정기적인 사회활동 참여를 권장하며 지역 커뮤니티 모임, 취미활동, 온라인 클래스 참여, 가족과의 전화와 화상통화를 정기적으로 유지하면 외로움과 고립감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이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생님은 집에서만 생활하며 운동과 식단 관리를 소홀히 했습니다. 그 결과 체중이 증가하고 혈압과 혈당 수치가 악화되었고 병원을 찾았을 때 이미 합병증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전문가들은 규칙적인 건강관리와 꾸준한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혈압과 혈당 체크, 균형 잡힌 식사, 실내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이 선생님은 하루 30분씩 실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시작한 후 체력과 건강 수치가 안정되며 회복되었습니다. 네 번째 사례는 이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노인은 집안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며 수면 패턴이 불규칙하고 하루 일과가 단조로웠습니다. 결국 피로와 무기력감이 쌓였고 혈압이 상승하며 심장 건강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전문가들은 일정한 생활 리듬 유지와 아침 햇볕을 받으며 가벼운 산책을 포함한 규칙적 활동을 필수로 강조합니다. 이는 혈압과 심장 건강뿐 아니라 정신적 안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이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할머니는 집에서만 생활하며 디지털 기기 사용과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인지 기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되었고 기억력 저하로 인해 일상생활에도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층이 디지털 기기와 사회적 상호작용을 적절히 활용하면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간단한 온라인 강의 참여, 스마트폰 앱 활용, 가족과의 화상통화, 정기적 전화통화 등이 인지훈련과 사회적 연결망 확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사례는 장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장 선생님은 은퇴 후 집 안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점점 식사 패턴도 불규칙해졌습니다. 하루 한 끼만 겨우 챙기거나 배달 음식에 의존하다 보니 체중이 급격히 줄고 영양 불균형으로 피로감이 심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층이 균형 잡힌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기지 않으면 면역력 저하와 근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장 선생님은 전문가 조언에 따라 하루 3끼 식사 계획을 세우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간단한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몇 주 후 활력이 생기고 체력도 회복되었습니다. 일곱 번째 사례는 윤 여사의 이야기입니다. 윤 여사는 집에서 TV를 보며 대부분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벼운 활동이 거의 없으니 근력이 점점 떨어지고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짧은 거리만 걸어도 숨이 차고 피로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집안 생활만 지속하면 근육과 관절이 약화되어 작은 이동도 큰 부담이 된다고 경고합니다. 윤 여사는 간단한 실내 운동과 가벼운 걷기 루틴을 시작했고 몇 주 후 계단 오르기가 훨씬 편해지고 일상생활이 수월해졌습니다. 여덟 번째 사례는 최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최 선생님은 집 안 생활만 하다 보니 하루가 단조롭고 무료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로 인해 우울감과 불안감이 점점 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정신건강 유지에도 적절한 사회적 교류와 취미 활동이 필수라고 강조합니다. 최 선생님은 마을 독서 모임과 온라인 취미 클래스에 참여하며 새로운 친구도 만들고 하루 일과가 활기차지면서 우울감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홉 번째 사례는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이 할머니는 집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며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가족과의 연락도 전화 한 통으로만 제한됐습니다. 어느 날 작은 감기 증상만으로도 병원 방문이 늦어져 상태가 악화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응급 상황에서 즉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 구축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된 긴급 호출 장치를 설치하면 사고 발생 시 가족과 의료기관에 즉시 알림이 가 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사례는 이 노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노인은 집 안 생활만 지속하며 외부 자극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이 점점 약화되고 사소한 일상 기억조차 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정기적인 뇌 자극 활동, 간단한 퍼즐, 온라인 학습, 가족과의 화상 통화 등이 인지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합니다. 이 노인은 매일 아침 두뇌 게임과 온라인 강의를 일정 시간 참여하고 저녁에는 가족과 화상 통화를 하면서 인지 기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집안 생활만 지속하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 모두 위협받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가벼운 실내 운동, 근력 운동, 스트레칭, 규칙적 식사, 사회활동 참여, 가족 이웃과의 소통, 응급 호출장치 설치, 아침 햇볕 받으며 가벼운 산책, 디지털 기기 활용까지. 김 선생님, 박 여사, 이 선생님, 장 선생님, 윤 여사, 최 선생님, 그리고 여러 할머니와 노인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단순히 편안함에 안주하기보다 하루를 조금 더 활기차게 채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생존율과 삶의 질을 높이는 핵심 전략입니다. 오늘 소개한 사례와 전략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이 스스로 생활 패턴을 점검하고 변화를 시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스트레칭, 근력 운동, 산책, 사회활동, 규칙적 식사, 응급 연락망 확보 등 작은 실천만으로도 신체적 안전과 정신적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